하느님께서 사울의 뒤를 이을 새 임금을 사무엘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사이에게 보낸다. 내가 친히 그의 아들 가운데서 임금이 될 사람을 하나 보아두었다. 이사이를 찾아간 사무엘은 장남 엘리압을 보고 주님의 기름 부음 받은 이가 바로 주님 앞에 서 있구나 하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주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다. 겉모습이나 키 큰 것만 보아서는 안 된다. 나는 이미 그를 배척하였다. 나는 사람들처럼 보지 않는다. 사람들은 눈에 들어오는 대로 보지만 주님은 마음을 본다. 그리하여 결국 사무엘은 막내 아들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다. 그러자 주님의 영이 다윗에게 들이닥쳐 그날부터 줄곧 그에게 머물렀다. 오늘 새길 하느님의 말씀입니다. 겉모습이나 키 큰 것만 보아서는 안 된다. 나는 이미 그를 배척하였다. 나는 사람들처럼 보지 않는다. 사람들은 눈에 들어오는 대로 보지만 주님은 마음을 본다. 보이는 것만 보다 보니 보이는 것에 신경을 많이 쓰는 우리들입니다만 하느님께서는 마음을 보신다고 하십니다. 선한 마음 씀씀이를 예뻐하시는 하느님이십니다. 악한 생각을 가지고도 아닌 척하는 위선자가 되기 쉬운 세상입니다. 하느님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은총을 청하도록 합시다. 오늘 복음을 듣기 전에 성경은 하느님 말씀이라며 하늘과 땅이 없어지기 전에는 모든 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율법에서 한자 한 획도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는 말씀을 이야기하며 성경 말씀을 글자 그대로 믿고 지켜야 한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예 틀린 말을 하면 속지 않을 텐데 맞는 말에다가 거짓말을 끼워 놓으면 구분하기가 어렵습니다. 성경은 분명 하느님의 말씀이지만 그 해석은 예수님의 해석을 따라야 합니다. 그 외의 해석은 오류입니다. 예수님의 해석은 예수님의 교회 안에 보존되고 있습니다. 성경 자유해석이라는 개신교 교리는 진리가 아닙니다.
그 열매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개신교에 수많은 종파가 생겼고 생겨나는 것은 각자가 자유롭게 성경을 해석했기 때문이며 그 중에 하나가 글자 그대로 믿는다면서 그걸 자랑하는 종파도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한 하느님의 말씀이지만 하느님이신 예수님의 설명이 없다면 성경은 한계가 있다고 성경이 증언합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과 이십일 장의 끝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책에 기록되지 않은 다른 많은 표징도 제자들 앞에서 일으키셨다. 예수님께서 하신 일은 이 밖에도 많이 있다. 그래서 그것들을 낱낱이 기록하면 온 세상이라도 그렇게 기록된 책들을 다 담아내지 못하리라고 나는 생각한다. 이처럼 성경은 모두 기록될 수 없었고 인간이 기록하였기에 오기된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성경 말씀이라고 글자 그대로 읽고 해석하는 성경 자유 해석은 진리에서 벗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다윗이 에브야타르 대사제 때 그가 하느님의 집에 들어가 사제가 아니면 먹어서는 안 되는 제사빵을 먹고 함께 있는 이들에게도 주지 않았느냐 하시는 말씀은 사무엘기 상권 이십일 장에 나오는 것으로 이곳을 읽어보면 에브야타르 사제가 아니라 에브야타르 사제의 아버지 아히멜렉 사제 때의 일입니다. 즉 인간의 실수도 들어있는 성경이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 말씀은 반드시 예수님의 해석과 가르침에 따라야 하고 그 가르침이 예수님께서 세우신 가톨릭 교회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새길 말씀입니다. 겉모습이나 키 큰 것만 보아서는 안 된다. 나는 사람들처럼 보지 않는다. 사람들은 눈에 들어오는 대로 보지만 주님은 마음을 본다. 그리고 성경 자유 해석은 진리에서 벗어나게 하며 예수님의 성경 해석만이 진리라는 것을 분명히 알도록 합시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시어 해주신 일도 성경 해석이었습니다.
그리스도는 그러한 고난을 겪고서 자기의 영광 속에 들어가야 하는 것이 아니냐. 그리고 이어서 모세와 모든 예언자로부터 시작하여 성경 전체에 걸쳐 당신에 관한 기록들을 그들에게 설명해 주셨다. 그 설명이 가톨릭 교회 안에 들어 있습니다.